안녕하세요, 농띠농부입니다. 여기 청송군 현서면 백자리 어, 냉해피해 현장입니다. 어, 편집 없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개화된 꽃들은 이렇게, 지금 봤을 때 백 퍼센트, 어, 뭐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구십구 퍼센트 냉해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단면 잘라보면 열 개 중에 열 개가 냉해 입었습니다. 여기는. 자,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. 여기 개화된 꽃들을 이렇게 보면 이런 애들은 수정이 안 됩니다. 벌도 안 다니고요. 꽃에 냉해를 입어서 꿀이 없으니까 벌도 안 다니는 것 같습니다. 중심화 기준으로 개화가 한 칠십 퍼센트, 정화 중심화 기준으로 개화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때 수정이 정말 중요합니다. 이때 벌들이 많이 다니면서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꽃에 꿀이 없으니까 벌들이 안 다니고 있습니다. 물론 벌도 원래 없습니다. 벌도 없는 데다가 꽃에 꿀이 없으니까 벌이 더 안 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 아직 안 폈는, 아직 피지 않은 요런 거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얘들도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측화 이렇게 지금 편집 없이, 최대한 편집 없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액화 한번 보겠습니다. 액화는 살아 있습니다. 여기. 근데 사실 얘들은 커봐야 뭐 칠 단, 팔 단 이런 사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의미 없는 사과입니다. 액화 액화는 몇 개가 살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정화 기준으로 했을 때 정화, 중심화, 측화까지 전체 백 퍼센트 피해를 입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원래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. 안 그래서 오늘 방송국 케이비에스에서 촬영 오신다고 하네요. 좀 이렇게 심각한 상황을 좀 잘 보도해서 농민들이 조금이라도 뭐 위로, 위안 이렇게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짧게 영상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